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계신 서사장님 번님과 능이 산행을 하려고 왔습니다. 한 시간 지금 산행 중인데요. 뭐 잡버섯이고 뭐고 하나를 지금 보지를 못했습니다. 열심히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갓버섯이 이쁘게 올라옵니다. 큰 갓버섯입니다. 이쁘게 올라오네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좋아해요. 제주도에서는 말똥버섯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요즘 제주도에서 이 갓버섯하고 비슷한 것이 사고를 많이 일으킨다고 하네요. 이 제주도에서는 말똥버섯, 원 이름은 큰 갓버섯입니다. 붉은 쌀이가 이쁘장하게 올라오네요. 가장 독성이 강한 붉은 쌀입니다. 식용입니다. 우려서 잡수셔도 설사를 하네요. 원래 오늘은 강원도 고성으로 이박 삼일 능이 산행을 가려고 했었는데, 아, 같이 일행들이 약속을 했는데 파토가 돼서요. 못 간다고 연락이 와서 어쩔 수 없이 서사장님은 이쪽으로 내려오시고 해서 지금 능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담을 거나 있으면 좋겠는데, 야, 오늘도 예감이 별로예요. 이 충북 지역은 비가 내리고 있어요. 우중산행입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가 꾸준히 내리고 있습니다. 아, 산이 참 깨끗하네요. 이 높은 산에도 이렇게 안 보이니 올해 버섯은 인자 쉽지는 않겠네요. 뽕나무 버섯, 개암버섯, 참나무 버섯, 가다발 버섯이라고 하죠. 이쁘장하게 굵게 나오네요. 이제 얘들이 나오면 능이는 끝물인데, 아, 아이고, 요 위에 거는 하나는 괜찮은데 밑에는 아직 유생이에요. 잘못하다니 이거 크지도 못하고 바위 밑에 썩게 생겼네. 세 시간 만에 요 아이 하나 얼굴 보네요. 아이, 얼굴 보여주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오셨다 가셨는지 난리가 아니네요. 그래도 얼굴이라도 보여주니까 요 위에 거는 하나는 아이가 좀 쓸만하네요. 밑에 두 개는 좀 그렇고. 아주 작은 노루궁뎅이가 이쁘네요.
노루 궁대기 버섯입니다. 요즘은 농가에서도 재배를 많이 합니다. 뽕나무 버섯입니다. 아유, 뽕나무 버섯이 이 실하네요. 참나무 버섯이라고도 하고요, 개암버섯이라고도 하고 가다발버섯이라고도 합니다. 아유, 뽕나무 버섯이 실하네요. 뽕나무 버섯이 송이처럼 올라오네. 이명으로는 개암버섯, 참나무버섯, 가다발버섯이라고 합니다. 노란 그물버섯이네요. 노란 그물버섯이 활짝 폈네요. 버섯이 없습니다. 아, 식용입니다. 노란 그물버섯. 오이꽃버섯이 이쁘장하게 올라오네요. 올해는 오이꽃버섯이 늦어요. 음, 서 사장님이 싸온 주먹밥이네요. 맛있습니다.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 버섯이 끝났구만. 왜냐면 그때 백 명 정도가 왔거든. 자, 카메라에 불빛을 켜고요. 여러분들, 이 굴 속에 능이 한번 보십시오. 굴 속에 있어 갖고 하얗습니다. 저 안에도 굴 속에 손이 안 들어가요. 이 굴 속에 있습니다. 굴 속에. 이, 아이, 나 참 기가 차네. 굴 속에 있어 갖고 손에 안 들어갑니다. 아, 굴 속에 하얀 능이입니다. <laughs> 저 안에도 그렇고. 아이고, 나 참. 능이에요. 지금 라이트를 켰습니다. 능이입니다. <laughs> 아이고, 나 참 웃기네요. 송이도 이렇게는 나지만은, 아이고 참. 뽕나무 버섯입니다. 굵게 나오네요. 뽕나무 버섯들이 아주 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뽕나무 버섯입니다. 식용이고요. 이명으로는 참나무 버섯, 개암버섯, 가다발버섯이라고 하네요. 솔버섯입니다. 껍질이 다 벗겨져요. 제거를 해서 된장찌개에 넣으면 미끌미끌하니 맛있습니다. 솔버섯입니다. 미끌미끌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물버섯 종류에서 솔버섯이라고 이름이, 요것만 솔버섯으로 정해져 있어요. 나머지는 다 그물버섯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솔버섯이에요. 어, 솔버섯과 그물버섯과 중에서는 가장 맛있는 버섯입니다. 노랑 그물망버섯은 많이 어느 산이든 있는데요. 이 참솔버섯은 좀 귀해요. 근데 된장찌개에 열면 껍질 위에 벗겨서 된장찌개에 여시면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이쁘장하게 가지버섯이 올라오네요. 식용입니다. 가지버섯입니다.
아, 능이네요. 마릅니다. 썩 마르고 능이가 크지를 못하고 이렇게 새까맣게 썩고 있어요. 이게 이대로 나눠봤자 이거는 썩습니다. 이렇게 능이가 썩고 있네. 간만에 능이 같은 능이가 나오는데 이것도 지금 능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 썩고 있어요. 썩으려고 합니다. 아, 이쁘네요. 아, 이거는 전체 다 따도 되겠습니다. 다 능이가 이렇네. 음, 능이가. 이거는 다 사이즈가 딸 사이즈예요. 다 이렇게 지금 더는 안 크고 썩, 썩으려고 합니다. 올해는 참 버섯들이 귀한 해가 되겠네요. 님들께서도 남은 연휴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